네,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중국의 칭다오입니다. 오늘은 여기 칭다오를 떠나서 연태로 갑니다. 연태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연태에서 다롄까지 이렇게 배 타고 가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북한 쪽 그 서해 있잖아요. 그쪽을 통해서 가서 그쪽이 좀 궁금하더라고. 배를 타고 7시간을 간다고 하는데 그쪽 이제 중국 북쪽을 좀 여행해 볼까 합니다. 하여튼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연태역에 도착했습니다. 연태 남역이랑 그 시내 쪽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아, 뭐야, 왜 나만 내려? 이 바다 비린내가 싹 나는데요, 이게? 좋아 좋아. 여긴가? 여기 아닌데? 저쪽. 저기 딱 봐도 뭐 항구 같은 게 있어요. 여기입니다. 배 타는 곳. 여기서 이제 다롄으로 가는 건데 그쪽 이제 동북지방이잖아요. 동북지방 음식이 또 맛있대요. 오, 일단 뭐 검사 받는 거 있거든요. 검사 받고 들어올게요. 와, 이게 지금 배편 등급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꼴등석부터 해가지고 VIP까지 있는데 VIP는 40만 원이야. 7시간 타는데. 이렇게 촘촘하게 나눠져 있는 건 또 처음 보네. 아니 하오. 여기 대련.
It's time.
It's time. 시간 요래 있습니다. 10시, 10시 반, 1시 뭐. 이거 타면 아침에 도착하더라고, 새벽에.
I mean, it's one room. How many people do you want?
8 people, how much?
8 people, one room.
多少钱?
256.
256. How about 6 people?
290.
290. 누워서 갑시다, 누워서.
Two people, one room is, yeah.
500. 오케이. 6 people. 3등석입니다, 3등석.
Okay.
Tomorrow morning?
Yeah.
오케이, 오케이. 谢谢. 아까 검사한 게 이렇게 짐 검사. 그 중국에서는 버스를 타던 뭐를 타던 저 이동수단 탈 때는 무조건 짐 검사를 합니다. 어디로 나가? 요겁니다. 아무튼 이제 나가가지고 밥을 안 먹어서 나가서 밥도 좀 먹고, 여기 뭐 연태는 사실 좀 궁금한 게 크게 없더라고요. 그냥 배 타러 왔어요, 배 타러. 네, 지도에서 보니까 이쪽은 약간 상업지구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또 미세빙청이 있네. 미세빙청 하나 빨면서 갑시다. 약간 중국 여행의 한 줄기 빛이랄까? 미세빙청 꼭 드십시오. 원래 제가 맨날 이거 먹거든요. 근데 오늘 이거 먹어봐야겠다.
어우, 시큼해. 아, 맛있다. 파인애플이랑 passion fruits. 오늘 살아갈 맛이 나는데 약간 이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아, 뭔가 여기 이 간판에 낡음이라던가 이런 게 맛집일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갑시다. 你好，一个人。 아, 오, 아, 吃饭. 이런 느낌으로 골라 먹는 것 같은데? 여기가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지 이런 해산물이 많네요. 여기 이런 실치 같은 것도 팔아. 요. 뭐야 이거? 애벌레 움직이는데? 와, 이거는 못 먹겠다 진짜. 이거 보이시죠? 머리 막 빙글빙글 돌리는 거. 얘도 돌려. 이게 뭐야 이게?
这都是，这都是啊。
넣었어. 아, 그럼 이거 주세요. 이거 맛있겠다. 이거.
这个 你进自己吃啊。
아, 这个. 아, 옌타이 이거
这都是烟台的，都是。
可以啊?
啊，这个，
53도인데? 43도짜리 맞죠?
这是最好的，这个啊，这个多啊。
이거? 可以啊? 제가 여기서 불가사리도 먹어봤고 개구리 뭐 이런 특이한 것들 먹어봤는데 저거는 굼벵이는 못 먹겠다. 아, 谢谢. 뭐지? 누룽지탕 냄새가 나는데요? 이게 뭘까요? 곱창도 들어가 있고 새우, 뭐 오징어, 완자 같은 것도 들어있고. 해산물 신선해요. 국물은 딱 누룽지탕 맛이에요. 아, 谢谢.
嗯，不客气。
여기다 이렇게 따라 먹으라는데? 맥주로 목 좀 축이고 연태고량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깔끔하다. 아, 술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지 확 달아오르네. 솔직히 고량주는 뭐 특별할 거 없고 그냥 고량주입니다. 우리가 먹던 연태고량주는 비슷한 것 같아. 이게 향이 좀 덜해요. 연태고량주는 그 특유의 그 뒤에 꼬릿꼬릿한 향이 나는데 이거는 꼬릿꼬릿한 향 없습니다. 그냥 깔끔합니다. 내가 시킨 거 또 나오나 본데? 볶음밥까지. 양이 너무 많은데? <laughs> 아, 일단 먹고 남으면 포장하면 되잖아, 그죠? 볶음밥을 잘해야지 중국 음식 잘하는 집이야. 맛있다. 아, 만두 이거 부추만두입니다. 부추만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나는 요거 강황 색깔. 이거 내일 저녁까지 먹겠는데? 볶음밥이 양이 엄청 많아.
네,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숙소 들어가서 자고 포장 갖고 왔어. 또 배를 7시간 타야 되니까 여기 앞에 슈퍼에서 뭐 사서 배 타러 들어가겠습니다. 배 타는 거 한 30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뭐 살까? 아니, 물은 좀 있나? 이거 호텔에서 두 개 훔쳐왔어. 훔쳐온 거 아니고 내 몫을 내가 갖고 왔어. 어제 안 마시고. 뭐 먹지? 혹시 모르니까 하나 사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완료. 배 타러 갑시다. 들어왔거든요.
拿身份证。
얼굴도 찍어야 돼. 알아, 谢谢. 오, 약간 공항처럼 해놨네요. 10시, 10시 반, 저기다. 바로 타나 본데요? 우리가 타는 배가 저 앞에 있는 배 같아요. 저쪽에 있는 게 이제 10시에 가는 배인데 다 탄 것 같은데, 저 배는? 아, 谢谢. 오. 배 크다, 생각보다. 아, 저는 약간 멀미하면 어쩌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렇게 큰 배는 멀미 안 해요. 너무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떨리더라고. 예전에 울릉도 갔다가 배가 취소돼가지고 크루즈를 타고 온 적이 있거든요. 근데 크루즈는 멀미 안 하더라고. 제가 사실 배멀미가 좀 있거든요. 근데 저건 괜찮더라. 이렇게 차 끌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상 이 대련이 좀 생각보다 멀거든요. 뾰족 튀어나온 곳에 있어가지고 예를 들면 옌타이나 청도에서 갈라 그러면은 뭐 한 내가 봤을 때 10시간도 걸릴 거야. 엄청 멀어요. 근데 배가 오히려 이제 가로질러서 가니까 가까운 거리인 거죠. 배가 귀엽게 생겼다. 이 겉에 모양이 고래네, 고래. 그죠? 제 방은 어딜까요? 저 위에가 아무래도 VIP실인 것 같고, 층수로 하면은 저기 세 번째 고래 이마 있는 데쯤이 내 방이어야 되는데. 아니 저 위에가 천장에서 자꾸 노래가 나오는데? 뭐 약간 이벤트 같은 걸 하는 것 같은데요? 오, 이거 뭐야? 원형 계단은 또 처음 보네. 나선형 계단이야. 아, 멀다. 你好. 아, 뭐야? 3등석. 아, 여기.
咱们这边直走到头右拐。
아, 가야. 오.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295다. 126 개멀어. 아, 방 왜 이렇게 많아? 여긴데?
여긴데요, 제 자리? 뭔가 해군 있을 법한 그런 <laughs> 느낌인데. 화장실도 있습니다. 오, 샤워도 돼? 요, <laughs> 이럴 거면 샤워하지 말고 올 거야. 출발하기 전에 안에 대충 좀 볼까요? 뭔가 갑갑하다. <laughs> 창문이 없어서 그런가? 다 방인데요? 전망대, 전망대.
大连机场到客驾客房，有到大连旅游住。
와, 크다.
各位旅客，你们好。
오.
另外 有高中 低档客驾 客房，有到大连旅游住宿的旅客好。
야, 저거 봐요. 아, 이게 여기서 차 만들어가지고 수출하나 보네. 차 엄청 많아요, 차.
大连有浪漫之 都，中国最佳称。
중고차 아니고 새 차입니다. 저 딱 봐도 새 차야. 왜냐면은 이 반짝거림이 달라요, 반짝거림이.
为了您到大连旅游 方便，本 轮服 务大厅正在办理大连 多条旅游精 品线路。
그리고 똑같은 차가 따라랑 이렇게 놔져 있어. 저 위에 올라가는 데도 있거든요. 올라가 봅시다. 야, 이거 뭐야? 아지랭이 겁나 피는데? 저기서 약간 이게 석탄 같은 거 해가지고 가는 건가 봐요. 한국 노래 나와, 왜? 음식점. 뭐 선상 파티 하는 데네. 꼬치도 팔아요, 꼬치. 22안에 5꼬치래. 먹어도 되겠는데요? 엄청 비쌀 줄 알고 그랬는데 뭔가 파티장 같은 느낌이에요. 배가 크니까 이렇게 막 준비해 놓는 것도 많구만. 이게 지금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높이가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높아 한 6층? 6층, 7층 정도? 그 정도 높이 되는 것 같아요.
小桂林音乐 中
아, 저 옆에 배가 움직이길래 나는 우리 배가 움직이는 줄 알았더니 우리 배는 그대로 정박돼 있네.
有高中低档客 驾 客有到各位旅客，你们大连为了您 到大连旅游方便，本轮服务大厅正在办理大。
와, 저 배가 자동차 가리고 있었어요. 자동차 저기 더 많았어. 오, 출발하나 보다. 밑에 막 물 소용돌이가 치기 시작했어요.
各位旅客，大连。
갈매기들이 따라오는데, 갈매기들이. 와, 차 봐. 야, 차 진짜 많다. 와, 저 중에 내 차 한 대도 없어. 저쪽까지 다 차다. 와, 저 연태는 연태고량주만 먹고 돌아갑니다. 또 배 제맛은 방에서 누워있는데 있지 않습니까? 바로 가가지고 한숨 자겠습니다. 낮잠 한숨 때려야지. 아, 하여튼 한숨 자고 일어날게요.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긴장해가지고. 2시간 내리셨어요, 2시간. 아니, 여기가 밀실이니까 이게 어두우니까 잠이 잘 오네. 너무 잘 잤어요. 뭐 1시입니다. 벌써 4시간밖에 안 남았어. 배 흔들림 같은 건 전혀 없었고요. 그냥 잠 잘 왔어요.
기분 좋은데? 이렇게 뭔가 눈에 거슬리는 거 없이 이렇게 앞에 딱 보고 있으니까. 눈이 이상한가? 저쪽 약간 누리끼리 한 것 같아. 그리고 저쪽 멀리 보면은 풍력발전기도 돌고 있네. 여기 바람 많이 부나봐요. 이 방향으로 보면은 이쪽으로 쭉 가면 북한이에요. 북한도 평양이 톡 튀어나와 있더라고. 그럼 평양 쪽으로 먼저 보이던데요? 올라가 보자. 뭐 먹는 사람 있는지. 위에 잠겼는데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안 되나봐요. 안으로 들어가서 배를 좀 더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선미거든요? VIP석이 이렇게 앞에 있네. 이런 게임기 같은 거 있는데 아무도 안 해요. 이쪽 가볼까? 폴리스 룸도 있어. 커뮤니티 슈퍼마켓. 아, 이쪽은 그 앉아서 가는 데가 여긴가 봐요. 앉아서 가시는 분들도 많네. 오, 뽑기. 음료수 뽑기 이런 거 있고. 뭔가 체크인 카운터 같은 게 있어요. 간식 같은 거 팔고. 근데 이런 데 오면 보통 비싸잖아요. 근데 가격이 괜찮은데 생각보다? 엄청 비싸지 않아. 한 1.5배 정도? 오감자 팝니다. 진짜 오룡에서 나온 거예요. 오룡. 진짜 딱 2배다. 이거 제가 자주 사 먹는 음료수거든요. 이거 5위안인데 여기 12위안이네. 어우 씨. 어디서 술 냄새가 그렇게 나나 했더니 고량주를 파네. 인삼주를 팔아. 배 안에서. 요구르트 하나 먹자 그러면. 앉아서 좀 먹고 가자. 아유, 아이고야. 아, 잠이 안 깨네. 아우, 찐득한 요구르트다.
七甲服务大厅办理。
거의 다 와가나봐. 갈매기가 겁나 많은 거 보니까, 그죠?
各位旅客，你们好。
먹을 거 주는구나.
大连有浪漫之都，中国最佳旅。
여기서 먹겠습니다.
本轮服务大 厅正在办理大 连多条旅游精品线路区一日游。
먹을 데가 없어 지금. 문을 다 닫았어요.
大 连金石滩休。
이건 안 돼.
各位旅客，你们好。
지금 무조건 다 먹어야 되네.
大连有浪漫之城市之称。
만두를 라면에다가 넣겠습니다. 데펴 먹어야지.
为了您到大连，大连金石滩休闲一日游，北方小桂林冰峪沟一日游。
아,
另外有高中低档特价。各位旅客，你们好。大连有浪漫 之都， 中国最佳旅游城市之称。
뭔가 앞에서 갈매기 먹이 주고 있으니까 내가 갈매기가 된 느낌이에요.
为了您到大连旅游方便，本轮服务大厅正在办理大连多条旅游精大连旅 顺豪华景区一日游，大连金石滩休闲一日游。
어우, 포장해오길 잘했다. 오줌 똥 싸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낭만 뒤진다. 오, 바닥에 떨어졌어. 줘볼게. 야야야. 어이. 오, 먹었어. 오.
야, 저 아저씨 담배 꽁초 던지는데? <laughs> 아니, 누가 이걸 던졌어? 와, 저봐. <laughs> 저 왜 이거 왜 따라오는 거야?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쪽 그 북한 위쪽 있잖아요. 그쪽을 한번 왔다 갔는데 너무 이제 북한 국경 쪽만 여행을 해가지고 다른 도시들도 몇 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하여튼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